얼마 전 오랜 친구를 만났다. 그 친구는 젊은 시절부터 늘 바쁘게 살았다. 누구보다 성실했고, 누구보다 열심히 뛰었다. 남들이 쉴 때도 일했고, 남들이 잘 때도 걱정했다. 그런데 오랜만에 본 그 친구의 얼굴에는 깊은 피로가 새겨져 있었다. 이렇게까지 힘들어야 하나 싶어. 그 한마디가 가슴에 오래 남았다. 돌아오는 길 창밖을 보며 생각했다. 우리는 왜 이토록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가는 걸까? 언제부터 삶이 이렇게 버거워진 걸까? 숫타니파타에 이런 구절이 있다. 무거운 짐을 내려놓은 자, 그는 어디를 가든 편안하다. 그 구절을 떠올리며 깨달았다. 무거운 건 삶이 아니라 삶을 대하는 우리의 마음인지도 모른다고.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짐을 짊어진다. 어릴 때는 공부라는 짐을 진다. 좋은 대학, 좋은 직장, 좋은 배우자. 끝없이 무언가를 향해 달려가야 한다고 배운다. 나이가 들면 또 다른 짐이 생긴다. 가족을 먹여 살려야 한다는 짐, 노후를 준비해야 한다는 짐, 건강을 지켜야 한다는 짐. 어느 순간 돌아보면 등에 진 짐이 산처럼 높아져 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그 짐의 대부분은 내가 직접 올려놓은 것들이다. 이 정도는 해야지. 남들은 다 하는데 나만 뒤처지면 어떡해. 이런 생각들이 하나씩 쌓여 어느새 짐이 되어버린 것이다. 법구경에 이런 말씀이 있다. 스스로 자신을 괴롭히지 말라. 지나간 일에 매달리지 말고 오지 않은 일에 두려워하지 말라. 과거의 후회와 미래의 걱정, 이 두 가지가 삶을 무겁게 만드는 가장 큰 원인이다. 지나간 일은 이미 지나갔다. 아무리 후회해도 되돌릴 수 없다. 오지 않은 일은 아직 오지 않았다. 아무리 걱정해도 막을 수 없다. 그런데 우리는 이미 지나간 것을 붙잡고 아직 오지 않은 것을 미리 끌어와 지금 이 순간을 고통스럽게 만든다.
편안하게 사는 사람들은 다르다. 그들은 과거에 매달리지 않는다. 그들은 미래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저 오늘 하루를 살 뿐이다. 부처님 시대에 바히야라는 수행자가 있었다. 그는 오랜 세월 고행을 하며 스스로 깨달았다고 믿고 있었다. 사람들도 그를 성자라 불렀다. 어느 날 하늘의 신이 나타나 말했다. 너는 아직 깨닫지 못했다. 부처님을 찾아가라. 바히야는 먼 길을 떠나 부처님을 찾아갔다. 마침 부처님은 탁발을 나가시는 중이었다. 바히야가 간청했다. 세존이시여, 저에게 가르침을 주십시오. 부처님은 세 번이나 사양하셨지만 바히야의 간절함에 결국 말씀하셨다. 바히야여, 볼 때는 그저 볼 뿐이고, 들을 때는 그저 들을 뿐이며, 느낄 때는 그저 느낄 뿐이고, 알 때는 그저 알 뿐이다. 그렇게 되면 너는 이 세상에도 저 세상에도 그 중간에도 있지 않게 된다. 이것이 곧 괴로움의 끝이니라. 바히야는 그 자리에서 깨달았다. 이 짧은 가르침의 핵심은 무엇일까? 그저 할 뿐이다. 볼 때 좋다 나쁘다 판단하지 않고 그저 본다. 들을 때 맞다 틀리다 평가하지 않고 그저 듣는다. 우리가 힘든 이유는 모든 것에 의미를 붙이기 때문이다. 누가 한 말에 상처받고 일어난 일에 분노하고 일어나지 않은 일에 두려워한다. 그러나 일 자체는 그냥 일일 뿐이다. 그것을 무겁게 만드는 건 우리의 해석이다. 비가 온다. 그것은 그냥 비가 오는 것이다. 비가 와서 짜증나라고 말하는 순간 비는 고통이 된다. 편안하게 사는 사람들은 일어나는 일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 거기에 불필요한 의미를 덧붙이지 않는다. 그래서 그들은 가볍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마음이 가벼워질까? 첫째, 비교를 내려놓는다. 우리 고통의 절반은 비교에서 온다. 저 사람은 저런데 나는 왜? 그 집은 그런데 우리 집은 왜? 비교하는 순간 가진 것도 모자라 보이고 잘한 것도 부족해 보인다. 꽃은 다른 꽃과 비교하지 않는다. 장미는 장미대로 피고 민들레는 민들레대로 핀다. 각자의 자리에서 각자의 모습으로 피어날 뿐이다. 비교를 내려놓으면 비로소 내가 가진 것들이 보이기 시작한다.
둘째, 기대를 내려놓는다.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크다. 이 정도 했으면 이 정도는 돌아와야지. 내가 이만큼 했는데 왜 알아주지 않지? 이런 기대가 관계를 힘들게 만든다. 화엄경에 이런 말씀이 있다. 물이 낮은 곳으로 흐르듯 지혜로운 자는 자신을 낮춘다. 기대를 내려놓으면 모든 것이 선물이 된다. 당연한 것은 없다. 누군가 나를 생각해 주는 것도, 오늘 하루가 주어진 것도 모두 감사할 일이다. 셋째, 완벽함을 내려놓는다. 우리는 늘 완벽해지려 한다. 완벽한 부모, 완벽한 자녀, 완벽한 직장인, 완벽한 배우자. 그러나 완벽한 사람은 없다. 부처님조차 스스로를 완벽하다 하지 않으셨다. 어설퍼도 괜찮다. 부족해도 괜찮다. 실수해도 괜찮다. 이 세상에 완벽한 꽃은 없다. 그러나 모든 꽃은 아름답다. 완벽함을 내려놓으면 비로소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다. 그때 마음이 한결 가벼워진다. 그 친구를 만나고 돌아온 후 나는 하나씩 내려놓기 시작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오늘도 해야 할 일이 많네가 아니라 오늘 하루도 주어졌구나 하고 생각한다. 누군가 내 기대와 다르게 행동해도 그럴 수도 있지 하고 받아들인다. 계획대로 되지 않아도 이것도 삶의 일부구나 하고 놓아버린다. 놀라운 건 그렇게 하니 오히려 일이 더 잘 풀렸다는 것이다. 힘을 빼니 힘이 생겼다. 놓아버리니 더 많은 것이 들어왔다. 역설 같지만 이것이 삶의 이치인 것 같다. 주먹을 꽉 쥐면 아무것도 담을 수 없지만 손을 펴면 세상을 담을 수 있다. 창밖으로 바람이 분다. 바람은 어디로 가는지 모른다. 그저 부는 대로 갈 뿐이다. 그래서 바람은 자유롭다. 우리도 그렇게 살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어디로 가야 한다는 생각을 내려놓고 무엇이 되어야 한다는 집착을 놓아버리고 그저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것. 숨을 들이마신다. 그리고 내쉰다. 이 단순한 행위 속에 삶의 비밀이 있다. 들이마시는 숨에 감사를 담고 내쉬는 숨에 걱정을 실어 보낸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 법정 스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다. 무소유란 아무것도 갖지 않는 것이 아니라 불필요한 것을 갖지 않는 것이다. 마음도 마찬가지다. 마음을 비우라는 것은 아무 생각도 하지 말라는 게 아니다. 불필요한 걱정, 불필요한 비교, 불필요한 기대를 내려놓으라는 것이다. 그러면 마음에 여유가 생긴다. 그 여유 속에서 평화가 피어난다. 나이가 들수록 깨닫는다. 인생은 무엇을 더 가지느냐가 아니라 무엇을 내려놓느냐에 달려 있다고. 젊을 때는 더 많이 가지려 했다. 더 높이, 더 빨리, 더 많이. 그러나 이제는 안다. 진짜 부자는 많이 가진 사람이 아니라 적게 필요로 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예수님이 이런 게송을 남기셨다. 손에 쥔 건 놓아버리니 비로소 두 손이 자유롭네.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것이 인생인 것을. 무엇을 그리 쥐려 하는가? 무엇을 그리 두려워하는가? 봄이 가면 여름이 오고 잎이 지면 꽃이 피나니 오늘 하루 주어진 것에 감사하고 오늘 하루 만난 이에게 미소 짓는다면 그것으로 충분하지 않은가. 오늘 하루도 무사히 흘러간다. 내일 또 어떤 하루가 올지 모른다. 그러나 그것은 내일의 일이다. 지금 이 순간 나는 여기에 있고 숨을 쉬고 있다. 그것만으로도 감사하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 편안하게 산다는 건 대단한 것이 아니었다. 그저 오늘 하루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받아들이고 있는 그대로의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전부였다. 오늘도 바람이 분다. 나도 그 바람처럼 가볍게 살아가련다. 얼마 전 오랜 친구를 만났다. 그 친구는 젊은 시절부터 늘 바쁘게 살았다. 누구보다 성실했고 누구보다 열심히 뛰었다. 남들이 쉴 때도 일했고 남들이 잘 때도 걱정했다. 그런데 오랜만에 본 그 친구의 얼굴에는 깊은 피로가 새겨져 있었다. 이렇게까지 힘들어야 하나 싶어. 그 한마디가 가슴에 오래 남았다. 돌아오는 길 창밖을 보며 생각했다. 우리는 왜 이토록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가는 걸까? 언제부터 삶이 이렇게 버거워진 걸까?
숫타니파타에 이런 구절이 있다. 무거운 짐을 내려놓은 자, 그는 어디를 가든 편안하다. 그 구절을 떠올리며 깨달았다. 무거운 건 삶이 아니라 삶을 대하는 우리의 마음인지도 모른다고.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짐을 짊어진다. 어릴 때는 공부라는 짐을 진다. 좋은 대학, 좋은 직장, 좋은 배우자. 끝없이 무언가를 향해 달려가야 한다고 배운다. 나이가 들면 또 다른 짐이 생긴다. 가족을 먹여 살려야 한다는 짐, 노후를 준비해야 한다는 짐, 건강을 지켜야 한다는 짐. 어느 순간 돌아보면 등에 진 짐이 산처럼 높아져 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그 짐의 대부분은 내가 직접 올려놓은 것들이다. 이 정도는 해야지. 남들은 다 하는데 나만 뒤처지면 어떡해. 이런 생각들이 하나씩 쌓여 어느새 짐이 되어버린 것이다. 법구경에 이런 말씀이 있다. 스스로 자신을 괴롭히지 말라. 지나간 일에 매달리지 말고 오지 않은 일에 두려워하지 말라. 과거의 후회와 미래의 걱정, 이 두 가지가 삶을 무겁게 만드는 가장 큰 원인이다. 지나간 일은 이미 지나갔다. 아무리 후회해도 되돌릴 수 없다. 오지 않은 일은 아직 오지 않았다. 아무리 걱정해도 막을 수 없다. 그런데 우리는 이미 지나간 것을 붙잡고 아직 오지 않은 것을 미리 끌어와 지금 이 순간을 고통스럽게 만든다. 편안하게 사는 사람들은 다르다. 그들은 과거에 매달리지 않는다. 그들은 미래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저 오늘 하루를 살 뿐이다. 부처님 시대에 바히야라는 수행자가 있었다. 그는 오랜 세월 고행을 하며 스스로 깨달았다고 믿고 있었다. 사람들도 그를 성자라 불렀다. 어느 날 하늘의 신이 나타나 말했다. 너는 아직 깨닫지 못했다. 부처님을 찾아가라. 바히야는 먼 길을 떠나 부처님을 찾아갔다. 마침 부처님은 탁발을 나가시는 중이었다. 바히야가 간청했다. 세존이시여, 저에게 가르침을 주십시오. 부처님은 세 번이나 사양하셨지만 바히야의 간절함에 결국 말씀하셨다. 바히야여, 볼 때는 그저 볼 뿐이고, 들을 때는 그저 들을 뿐이며, 느낄 때는 그저 느낄 뿐이고, 알 때는 그저 알 뿐이다. 그렇게 되면 너는 이 세상에도 저 세상에도 그 중간에도 있지 않게 된다. 이것이 곧 괴로움의 끝이니라.
바히안은 그 자리에서 깨달았다. 이 짧은 가르침의 핵심은 무엇일까? 그저 할 뿐이다. 볼 때 좋다 나쁘다 판단하지 않고 그저 본다. 들을 때 맞다 틀리다 평가하지 않고 그저 듣는다. 우리가 힘든 이유는 모든 것에 의미를 붙이기 때문이다. 누가 한 말에 상처받고 일어난 일에 분노하고 일어나지 않은 일에 두려워한다. 그러나 일 자체는 그냥 일일 뿐이다. 그것을 무겁게 만드는 건 우리의 해석이다. 비가 온다. 그것은 그냥 비가 오는 것이다. 비가 와서 짜증나라고 말하는 순간 비는 고통이 된다. 편안하게 사는 사람들은 일어나는 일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 거기에 불필요한 의미를 덧붙이지 않는다. 그래서 그들은 가볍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마음이 가벼워질까? 첫째, 비교를 내려놓는다. 우리 고통의 절반은 비교에서 온다. 저 사람은 저런데 나는 왜? 그 집은 그런데 우리 집은 왜? 비교하는 순간 가진 것도 모자라 보이고 잘한 것도 부족해 보인다. 꽃은 다른 꽃과 비교하지 않는다. 장미는 장미대로 피고 민들레는 민들레대로 핀다. 각자의 자리에서 각자의 모습으로 피어날 뿐이다. 비교를 내려놓으면 비로소 내가 가진 것들이 보이기 시작한다. 둘째, 기대를 내려놓는다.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크다. 이 정도 했으면 이 정도는 돌아와야지. 내가 이만큼 했는데 왜 알아주지 않지? 이런 기대가 관계를 힘들게 만든다. 화엄경에 이런 말씀이 있다. 물이 낮은 곳으로 흐르듯 지혜로운 자는 자신을 낮춘다. 기대를 내려놓으면 모든 것이 선물이 된다. 당연한 것은 없다. 누군가 나를 생각해 주는 것도, 오늘 하루가 주어진 것도 모두 감사할 일이다. 셋째, 완벽함을 내려놓는다. 우리는 늘 완벽해지려 한다. 완벽한 부모, 완벽한 자녀, 완벽한 직장인, 완벽한 배우자. 그러나 완벽한 사람은 없다. 부처님조차 스스로를 완벽하다 하지 않으셨다. 어설퍼도 괜찮다.
부족해도 괜찮다. 실수해도 괜찮다. 이 세상에 완벽한 꽃은 없다. 그러나 모든 꽃은 아름답다. 완벽함을 내려놓으면 비로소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다. 그때 마음이 한결 가벼워진다. 그 친구를 만나고 돌아온 후 나는 하나씩 내려놓기 시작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오늘도 해야 할 일이 많네가 아니라 오늘 하루도 주어졌구나 하고 생각한다. 누군가 내 기대와 다르게 행동해도 그럴 수도 있지 하고 받아들인다. 계획대로 되지 않아도 이것도 삶의 일부구나 하고 놓아버린다. 놀라운 건 그렇게 하니 오히려 일이 더 잘 풀렸다는 것이다. 힘을 빼니 힘이 생겼다. 놓아버리니 더 많은 것이 들어왔다. 역설 같지만 이것이 삶의 이치인 것 같다. 주먹을 꽉 쥐면 아무것도 담을 수 없지만 손을 펴면 세상을 담을 수 있다. 창밖으로 바람이 분다. 바람은 어디로 가는지 모른다. 그저 부는 대로 갈 뿐이다. 그래서 바람은 자유롭다. 우리도 그렇게 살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어디로 가야 한다는 생각을 내려놓고 무엇이 되어야 한다는 집착을 놓아버리고 그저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것. 숨을 들이마신다. 그리고 내쉰다. 이 단순한 행위 속에 삶의 비밀이 있다. 들이마시는 숨에 감사를 담고 내쉬는 숨에 걱정을 실어 보낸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 법정 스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다. 무소유란 아무것도 갖지 않는 것이 아니라 불필요한 것을 갖지 않는 것이다. 마음도 마찬가지다. 마음을 비우라는 것은 아무 생각도 하지 말라는 게 아니다. 불필요한 걱정, 불필요한 비교, 불필요한 기대를 내려놓으라는 것이다. 그러면 마음에 여유가 생긴다. 그 여유 속에서 평화가 피어난다. 나이가 들수록 깨닫는다. 인생은 무엇을 더 가지느냐가 아니라 무엇을 내려놓느냐에 달려 있다고. 젊을 때는 더 많이 가지려 했다. 더 높이, 더 빨리, 더 많이. 그러나 이제는 안다. 진짜 부자는 많이 가진 사람이 아니라 적게 필요로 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예수님이 이런 게송을 남기셨다. 손에 쥔 건 놓아버리니 비로소 두 손이 자유롭네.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것이 인생인 것을. 무엇을 그리 쥐려 하는가.
무엇을 그리 두려워하는가? 봄이 가면 여름이 오고 잎이 지면 꽃이 피나니 오늘 하루 주어진 것에 감사하고 오늘 하루 만난 이에게 미소 짓는다면 그것으로 충분하지 않은가? 오늘 하루도 무사히 흘러간다. 내일 또 어떤 하루가 올지 모른다. 그러나 그것은 내일의 일이다. 지금 이 순간 나는 여기에 있고 숨을 쉬고 있다. 그것만으로도 감사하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 편안하게 산다는 건 대단한 것이 아니었다. 그저 오늘 하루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받아들이고 있는 그대로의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전부였다. 오늘도 바람이 분다. 나도 그 바람처럼 가볍게 살아가련다.